그래갖고 승영이가 돈 보내달라 그랬는데.
응?
어, 승영아. 어, 엄마가 돈 보내줄게.
뭔 돈을 보내주라.
응.
자식.
응.
어, 수육.
응, 없어?
응.
시켜
냉장고
응, 김장김치를 먹지.
굴 하나만 줘, 대충.
너 김장 김치 가지고 가니까
뭐? 응?
굴 하나만.
에이.
저녁 때 수육. 어, 나오면 가져갈게 한번.
내미 홀로마
가서 가서
가서 삶아 먹어.
수육 먹을라면 안 와?
삶아 먹어.
삶는 거야, 삶는 거.
알았어, 승영.
남지도 않겠다. 뭐 니가 삶아도 돼.
어.
그래, 집에 가서 삶으면 되지. 고기 사다가.
거기 사다 삶으면 돼. 저번에 어제도 삶아 먹었어.
뭐, 뭐.
옆, 옆 아파트 언니가 줘갖고.
고기 갖고 가네.
응?
진짜.
뭐 갖고 오라고?
아, 밥 시켜 먹는다고. 돈 좀 보내주라고.
나 라면 끓여 먹기로 했지.
응.
라면도 안 끓여 먹어. 맨날 좋은 거만 먹어야 돼. 지 군대 간다고 맨날.
웃긴 놈.
군대 가면 라면이 좋은 음식이야.
응, 좋은 거 먹어야 돼.
군대도 음식 잘 나오는데 엄청 잘 나온다.
몸에 좋은 거 먹으려고 그러지.
그러게 잘 나오네.
어? 그러니까.
또 어떤 데는 잘 안 나온 데도 있다더라.
그리고 야, 그 라면도 수시로 사 먹을 수 있더만.
진짜?
먹고 싶을 때. 그래, 그 저기 끝나고.
응, 그런다 하더라, 근데.
뭐요?
일과 끝나고?
그 일과 그래. 그 피씨 뭐 뭐 뭐 그 뭐냐 사
그럼.
피엑스?
먹는데 피엑스가.
근데 승현이는 용돈 주더라도 절대 많이 많이 주지 말라고 그래.
뭐 용돈.
딱 지, 뭐, 딱 지 먹을 것만 딱. 더 이상 주지 말고. 내가 만약에 이만 원 주라겠다. 오만 원 주냐? 그러면 삼만 원 다시 이체 돌려줘.
근데 거기서는 같이 사 먹고 같이 또 그런 게 있다.
지가 돈을 다 쓸까봐 그러는 거잖아.
응, 응, 응.
응.
절대 다 보내지 말라고 그래.
아따 맛있게 먹었다.
더 드셔, 엄마.
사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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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다.
사이다 먹어.
어, 나 가죽 줘.
살짝 내가 할게.
응.
김치가 간이 맞구만.
응.
야, 이진영 용돈, 아니, 아니야, 야, 승영이 용돈 좀 줘라. 지승영이 용돈을 기대하고 있었는데.
응. 뭐 먹어?
말을 해.
나 가면 엄마 용돈
계좌를 보내.
이거 먹어.
건데.
이거, 이거 좀 뜯어 먹어.
응?
조금만 줘.
진짜 승현 계좌를 보내줘.
나 승혜 계좌번호 알아.
계좌를 문자로
엄마 먹어.
나 민기, 민기 계좌번호 다 알아.
넣어주라고.
강수 계좌번호 다 알아.
네 눈알이 충혈도 돼.
나 이거 피곤해서 이거 실, 이거, 아니, 이거 터진 거야.
그게 실핏줄 터졌네.
혈관 실핏이 터진 거야. 내가 영주 계좌번호 알아. 강수 계좌번호 알아.
어메, 어메.
민기 계좌번호 알아. 승혁이 계좌번호 알아.
우리 영주는 할아버지 말 잘 들으라고 할아버지가 나쁜 놈 하라고 대학교 나쁜 놈 돈 오백만 원 영감이 다 지금 해놨다.
나 니들 계좌번호만 모른다.
아빠!
확실히 말해라.
안 줘도 돼! 다 나쁘면 나와 회사에서.
나도 나 할 일은 해야 돼.
에이구.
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대학교 가, 가봤자 아무 의미 없는 것 같아.
뭐?
차라리 그냥 회사 꼬셔갖고 그냥 공무원 준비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래서 야, 안 해.
야,
안 그래 공무원도
공부 공부도 안 해.
공무원 준비하고 폐인되는 게
아니야.
폐인데, 폐인데.
많다. 하지 마.
그래?
음.
그냥 대학 가서 지, 지 친구들 학교에서 봐야 돼.
지, 지가 해야 되는데. 사회성 중요하죠, 사회성.
그래. 대학 가서 공부를 떠나서 사람들 만나고 좀 하라
거기서 친구들 만나야 돼.
남자들은 그러지.
그래.
지가 그래 가다가 지가 못 다니면 휴학계 내면 돼. 우선은 대학 우선은 가야 돼.
나 뭐 정민이는 돈 벌어 가냐?
아니, 대학교 합격을 해야 되는데. 너무 다 해.
대학은 가, 다 갈 수가 있다.
가고 내가 그래. 야, 그러면은 다른 대학교도 가라. 뭐 호대나 이런 데 광주대는 게 절대 그건 또 안 간다. 대. 조대 아니면 전대만 간다.
아이고.
얼마야?
지가 공부.
순천대도 괜찮은데?
목포도 괜찮아.
순천대도 알더라.
아니, 절대,
괜찮고.
순천대 공립은 괜찮아.
절대 광주, 광, 광주에서만 간대. 전대.
이게 이제 편하게 살고 싶어서 그러지?
응.
전북대도 괜찮아.
아니, 엄마 영주가 편하게 살고 싶으니까 광주권에 있는 대학만 간다는 거야. 순천대도 괜찮은데 목대도 괜찮고.
집을 떠나기 싫구만.
어, 집을 떠나기 싫어.
음, 그지? 순천대나 목대도 좋은데.
집을 그
전북대도 좋아.
전북대도, 전북 괜찮아?
음, 전북대도 좋고.
그런데 광주 가야 전북 하는 거야.
아니야.
아니,
요즘에 순천대, 순천대를 많이 선호하더라.
전북대나 전대나. 지금 순천대가 지금 많이 선호하고 있다고.
음, 젊은 저기 애들한테.
광주를 집에서 벗어나 좋다. 집에 좋다.
어머 어머 근데 그게 더 좋은 데가 있다냐?
방학 때는 알바도 좀 시켜보고 그렇겠다.
아이고 애기들 지금이랑 너그 아들이랑 문제가 문제여.
막 굴려, 막 굴려 이제 컸으니까.
돈도 벌어 막 굴려왔을 때 아이고
그 알바도 좀 시키고 용돈 주고.
막 굴려.
별별별별별 함께 이놈의 새끼들이 아주 저거가 쌍이래.
군대 갔다 오면 한대 지가.
백.
그러니까 그 습관이 된다냐.
아, 군대 갔다 오면 나가서 살아 그래야지 이제. 독립하라 그래야지.
우리 효근 여전히 그래. 내가 너 군대 갔다 오면 바로 독립해야 된다니까 여전히 지금 고민하고 있어. 나 군대 가기 싫은데.
그래서
잘라줘라 진심.
순천대도 좋아. 정시 한번 써보라 하지.
순천대 생각보다 높더라.
높아. 순천대 목대 높아. 아니 공립이라.
순천이 그거 뭐 의대 있을걸?
아니 아직 안 생겼는데
뭐, 뭐, 뭐 있다고.
아니, 빨리 찾아봐.
유치한다 해갖고 요번에 전대를 통과 못한 그, 그 정부 보조금을 순천대가 탔냐.
음, 음, 음.
근데 순천대가 뜨고 있다고.
그래가지고 그 뭐더라 뭐 영상 뭐 그런 과도 거기서 엄청 알아준다더라. 영상 기사 뭐지?
요즘에 유튜브 편집, 영상학, 영상 돈을 엄청 많이 벌어.
그게 그거 응 그래 그런 거.
그 다음에 사 차 산업이야, 그게.
그게 그게 순천대가 있는 것 같아. 아 그냥 음 이게 사진 아 뭐 응,
머리로 쓰는 거잖아. 손으로 하는 게 아니라 사 차 산업이라 그래갖고 그쪽으로 또 많이 해.
젓갈이 맞나봐.
응.
음 맞아. 그래가지고
만수같이 게임의 사람 한번 해. 게임의 사람 그거 하고 다녔고 갈렸겠네. 게임에서 안 갔다.
아, 진짜 만수는 굉장히 되겠네.
만수 먹는 거?
양수가 그 회사 학원 다닌 거였잖아.
게임 학원.
음.
만수는 근데 머리가 있는 놈이었어, 이과 쪽으로.
빨리 터득해.
음. 만수도 학생회장 하고 다 했어.
양수가 학교 졸업했냐? 학교 졸업했냐?
어, 졸업했어.
학교에서.
<coughs> 워메 저거 문 열어놨구만.
만수도 과대표하고 학생회장하고 다 했어.
오메 문 다 열어놨구만.
그게 무시 못해.
내가 연락 좋을게.
무엇이 토하야?
가볼까?
엄마는.
그러니까 가지.
엄마 이제 땀.
엄마 이제 체력이 딸려. 엄마 힘들어 이제.
추워 추워 엄마. 어디서 바람 나온 거겠네.
준영아, 귤도 여기 여기다 놔두지 마. 저 창고방에다.
저거 저장창고에 넣어놔라.
저, 저장 창고 아니면 창고방.
아직 다 안 먹었더만. 응.
응.
그 샤인머스켓 아직도 안 먹었더만.
응?
포도.
아니, 명절 때?
안 먹었어.
명절 때 산 거?
어, 어디서 들었어. 그러고 너그 신섭이 삼촌이 쌀 가지려고 또 하나 샀다.
요즘 엄마 샤인머스켓이 좀 마트에 많이 깔렸어. 저기 창고에 있던 것도 많이 나오고 있어.
응.
이 킬로그램에 만 칠천, 팔천 원씩 팔아.
이만 안 돼.
그래? 야,
그래도 송이가
근데 이제 샤인머스켓을 엄마 사람들이 너무 많이 심어가지고 이제 몇 년에
얘는 포도는 아무것도 아니네.
아니 샤인머스켓 너무 달아고 먹은 것 같아.
어.
몇 개 먹으면 달아보더만.
아 근데 그걸 좋아하는 선호하는 사람이 많아가지고
얘들이 많이 좋아하잖아.
이게 뭐냐면 씨 없고 먹기 편하게.
어, 먹기 편하니까.
편하잖아. 먹기 편해.
응.
근데 그게
먹기도 편해.
날이 흐리네.
이제 사람들이 많이 심었어.
꽃이 다, 다 피었어?
아, 다 안 타네.
안 타?
너무 달더만 샤인머스켓.
아, 마트는 탔을까?
그래. 아이고 나는 모르겠다. 이제 내가 쉬어갖고 쉬어갖고 이제 그래 지금 안, 안 해.
음.
부지런히 해야지.
눈물 흘리는 거구만, 엄마. 근데
눈물 나오네. 아이고 늙은 게 눈물 나오게. 우리가 쓸데가 없어.
나는 신아빠가 눈뜨를 안과 갔는데 눈은 어쩔 수 없대.
응.
그거는 노안이야.
응, 나는 고칠 수도 없고.
노안이라 그래. 안 가면 노안이래.
근데 하여튼 눈이 피곤하면 그 뽀 렌즈 끼면 진짜 좋대.
근데 너 나는 저장창고만 찬 데만 가도 눈물 나. 그래.
내가 엄마 눈이 제일 그 피곤해 오면 여기가 비문줄이 있고 이게 이게 실줄 핏줄이 터지는 게 나는 눈으로 오더라고.
거기서 뭐야?
그래.
영주 엄마도 피곤하면 눈, 눈 터져버리잖아 쉽게.
나
아, 누구 영점에서 항상 눈에 삐리 앞대.
나도 그래.
어, 피곤하면 눈 삐게.
나도 그래.
나는, 나는, 나는 피곤하면
눈으로 먼저 오거든.
야, 올게도 뽀안경 하라 그래.
이렇게 부어버려.
너무 좋대, 승아빠.
그게 그 니 찜질을 하고자 피곤하면.
아니, 이렇게 피곤할 때 나는 이렇게 부어갖고, 이게 눈 주변으로 이렇게 부어버려.
뭐가 눈이
나는. 안 보일 정도로.
너도 뭐 알레르기인 거, 그거는. 뭐.
너 비염이 있으니까 더 그래.
그래, 비염 알레르기야, 그거.
비염이 있으니까 그래.
탱탱 부은다는 건 알레르기야.
응. 근데 그거 한 번씩 그래?
그리고 이거 한 이 주 이상, 이 주 정도 간대. 우리 이렇게 피부에 멍들듯이 피곤하면 혈관들이 터져가지고.
터지니까. 이게 그 증상이 눈으로 오구만.
나는 그런 건 없어. 근데 눈물 나와서 시접시접이야.
눈으로 와.
늙은 게.
그래도 건망증이
눈물 나오면 또 눈곱 생긴디.
어?
또 눈곱 생길 거 아니야, 눈물 나오면.
아, 눈곱은 안 생겨.
그건 아니야. 엄마 흐르고만.
눈물만 흘러. 나도 하는지 몰라.
음.
엄마도 포항 아니야?
돈.
기서방 그 핸드폰 많이 샀냐?
이, 이, 이 등치에 또 안경을 쓰면 모양이 좋겠다.
그 안경 하더니 눈물도 안 나오더라. 그 안경 하니까.
왜?
왔다 돼지고기 열심히 잘 먹었다.
저 한 줄 있어. 엄마 안 꺼냈어 일단. 다 어- 너무 식어볼까 봐.
응. 내가, 내가 껐어?
어, 엄마 껐어? 식어볼까 봐.
돼지고기 잘 삶았네, 우리 딸.
아니 근데 좀 얇게 써야지.
이건 맛있다.
너무 두껍게.
체입은 먹어야 되지 않아?
이게 얕다가 두껍다가.
어, 장서방 굴이랑 있으니까 먹으면 돼.
강수도 통화가
막 삼촌 집이 서울이 아니고 성남이구만, 성남이.
경기도 성남.
그러니까
음, 경기도 성남.
응, 응.
여기 성남이나 서울이나 금방 가보지.
집값이.
성남 집값 비싼데?
성남도 비싸다.
그러니까 겁나 비싸더군요.
음, 서울 주변.
저쪽에 그 전에 지하실에서 살 때는 돈 많았지. 김치도 좋대.
성남 비쌀 수밖에 없어.
근데 거기는 아파트 단지가
성남 시에는 부채가 없어.
그래?
만 원어치 갖고는 보도 못 한다고 하네.
이재명이가 다 바꿨잖아.
음.
그 남은 돈도 돈을 다 뿌렸잖아.
동네마다 틀리지, 서울도. 못 사는 동네는 그래도 좀
서민들한테.
친아빠가 친구가 성남에 산대.
주택가는 좀
하고 집값이 십 얼마 한다대.
잡아야
그래갖고 한번 집을 갔네.
응.
나는 해양 철강할 줄 알았다, 집이. 놀래버렸다, 내가 진짜.
추적받아?
완전 오래된 아파트가 십 얼마짜리야.
그러지.
내가 깜짝 놀랐어.
신석이 삼촌은 새 집에다가 깨끗하더라도 누구 이모들 갖다 놨네.
근데 거기는 삼촌은 이제 저기 임대 아파트고.
임대 아파트잖아. 일반 아파트인데 엄마 오래된 아파트인데 나 구조가 엄청 좋은 줄 알았어. 아니요. 옛날 아파트인데 십, 십 얼마요.
지금 안 돼?
광주가 이제 집값이 많이 떨어졌다는 너는 집 안 사냐? 올까지 사냐?
내년에 음, 내년에
음, 요즘 지금 더 떨어져.
내년에?
지금 올랐어.
떨어졌으면 떨어졌대.
지금 지금도 많이 안 떨어졌어. 지금도 엄마.
하락이라 하더라.
지금 강, 광주는 지금 더 떨어져.
아니 지금도 좀 가격이 싼 편이 아니야.
음,
진용이네 집 이, 이편 아니냐?
이 자이
아따, 그 자유롭게
자이냐? 자이?
음.
자이가 거기 제일 높다면서. 제일 고가라면서.
뭐가 높아. 뭐 이상한 소리 하고 있네.
첨단.
호반 아파트가 우리 호반 아파트 첨단 이주 호반 아파트가 중흥이 제일 비싸지.
진짜야.
잡아줘.
아 제일 풍경채.
자이가 거의 억대,
어?
제일 풍경채.
아니, 제일 그렇게?
아니, 제일 풍경채. 아니 중흥에스키스가 제일 비싸.
그래서,
아 가격대가 제일 풍경채 제일 비싸.
<clears throat> 제일 많이 올랐다던데?
준영아, 니네도 그냥 그 아파트 층수만 올라가라. 이 층에서 차라리.
뭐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 이제 이사 가야지.
왜? 옮길라고?
그지?
야, 이 고기 어디 갔어?
뭘 옮겨?
그, 그 아파트 중에 우리 집이 제일 싸. 짱나 죽었어. 그때 이사 갈 때 우리가 용자 말아. 야, 그래도 이지구 그래서 호반 가까 그랬어. 갖고는. 오늘 호반이야. 그래도 이름이는 자이 가야지. 이름이 아파트는 자이지.
그게 자이 아파트.
그랬지. 일억 차이나 호반이 더 비싸. 일억이 더 비싸.
그래?
아닐걸?
일억?
호반 일억 더 비싸. 오억이야. 거기 우리 사억인데.
와, 그렇게 비싸?
그래. 일억 차이나. 근데 그야, 뭔 이- 호반 아파트냐. 그래, 그때 그랬거든. 갈라면 그래도 이 명색이 명품, 명품 자이지.
음,
그랬거든.
그 첨단 이주에서 제일 풍경채가 제일 비싸고 그 다음에 아니 호갱은 봐봐.
중흥했을 때가 제일 비싸다게.
제일 풍경채 그 다음에 중흥이야.
위치가 좋아 아니면 평수가 넓어.
평수 비싼데 제일 풍경채가 위치도
응.
위치가 좋아, 위치가.
괜찮고
위치가 좋으면 그러지.
진짜.
음 그리고 애들이 신호들을 안 걷어 학교로 가.
아, 그건 좀 그럼 비싸지.
그러면 더 비싸.
그러니까
첨단 이주가 조용하거든. 좋긴 하거든. 나도 그쪽 학교 했는데 뭐 뭔가 없어.
정영이 너는 언제 휴가하냐?
십이월 이십오일.
기반시설 다 차로 움직여야 되지.
이십오 일밖에? 아, 그래? 그럼 그때 저거
이제
그럼 막 억탄이나 놔둬.
저 새 우리 병원 가서 엄마 한번 검사 한번 해볼까?
아니야.
자기 가자께.
떨어져야 돼.
여기 골반?
완전 떨어진다.
응.
그날, 그날은 지금 검사 못해.
아니야.
그날은 진료만 하고 그 다음, 이게
아파트 겁나 지금 다 미분양이야, 지금.
예약을
전에 한번 가야 돼. 막 지금 언제 한번 이번에 백육십사 엄마 한번 가.
그래. 지금 현대스타일은 내년 다 입주야.
예약을 해야 돼.
그래갖고 이제 이날 올랍니다. 검사하러 그래야 돼.
내가 거기 현대 힐스테이 그 일에 들어갔거든?
여기 앞에 그 사람이 지금 당장 엄마 엠알아이는 안 찍어준다고.
안 좋지.
그거 아, 아프다고.
언제 가보자 갔지.
그러면 골반 아파?
스스방도 보다 별로라더라.
어.
어?
내가 광천동 현대 힐스테이도 일, 거기 했어.
이 병원 아, 거시기
엊그저께 거기 일하고 왔다.
전화 연락 안 되네.
안 돼, 아빠.
거시 병원.
옛날 아빠 간대, 엄마.
아파트는 분양받아서
아니, 전화가 안 돼요?
새우.
아, 옛날 엄마 입원한대.
그래, 농성동 말하지?
농성. 어, 거기 가야 돼.
농성동 아니야.
농성동이야?
현대 힐스테이
아, 농성 지하철 옆에 화정
아,
차도 엄청
사거리 아래.
그, 아, 저기,
많고
우리 병원.
저기.
그 쿨뱅 바로 옆에거든?
새우리병원.
응.
음.
여기 댕기기도 좋겠더라고.
한 번 바로 옆에.
육십 분.
응.
지하철 타는 거야.
지금 안 가?
공사도 잘 돼 있어.
못 가? 여기서 버스 타고 가.
백육십 번 타가지고,
백육십 번 바로 앞에 있어.
거기가 조합원 아파트인데?
백육십 분 댕기지, 지금도.
백육십,
좋은 아파트 좀 뭐 농성동이야.
화정 사거리 앞에서 내리면 돼. 좀만 지나가고.
좋은 아파트니까 가격이 거시기 하는 거지.
아예, 잠깐만. 백육십 번 노선이 바뀌었어.
근데 조합원 아파트는 좀
이제 그걸로 안 간가?
응.
단점이 있잖아.
저기로 해가지고 전대 쪽으로 딱 빠져서.
알지?
그럼.
거기가
화정동 안 가?
응?
화정동 안 가?
십일 번 저기 지금 미분양도 많아.
화정동, 그러니까 염주동으로 해가지고, 아니, 염주동
눈이 엄청 많다니까?
응. 그러니까 미분양되면 조합원에 다
쌍촌역으로 해가지고,
어.
떠나는 거야.
응.
그, 그, 운천저수지?
그럼 돈을 다 내야 돼.
음, 운천저수지로 해서, 쌍촌역으로 해서,
어.
거기 더 있어.
아니, 그 노선 놓고 안 먹었어.
다 먹었어.
엄마 화정 사거리에서 좀만 가면 긴디, 거기.
그게. 그게 화정사, 그게 예전에 우리 집 저기 살았던 거기, 저, 그 밑으로 내려가면 되잖아.
엄마 병원 어디 가려고? 아니, 엄마 병원 왜 가?
내방동 간다고, 엄마?
응.
병원을?
예방동.
정말.
우리들 병원.
그 옛날 농성동 그 지하차도 세우리병원.
우리들 병원 간다고? 화정동? 농성동 앞에?
어.
거기 예약하고 가야 돼. 입원도 안 시켜줘, 웬만하면.
아, 엄마 옛날에 그냥 저기 했었잖아.
어제 우리는 그때 갔던데.
허리인가 어디 무릎인가.
내가, 내가 허리 아팠을 때 거기 갔잖아, 처음에 수술하려고.
거기 항상 손님이 많잖아.
거기는 웬만해서는 입원도 안 돼. 사람이 꽉 차 있어갖고.
엄마 우리 집 앞에 한방병원 입원하려고?
아, 엄마는 그거 간다니까. 이 엠알아이 찍어봐야 돼.
아, 엠알아이?
고관절.
그러니까 이제 검사는 거기서 하고, 이제, 근데 거기는
응. 요양은 이제 저기 하는 거지.
아니, 그,
웬만하면 수술하는 말 안 해, 의사가.
저기 하라고 그러지.
나 갔을 때는 수술하, 이, 그 수술하지 마라 그랬어.
걸렸어.
아, 우선 거기 가봐, 우선.
그래, 갔던 곳 가야 돼.
아마 그 사람이 그렇게 아프면 아마 엠알아이 한번 찍어보자 할 것이야.
그렇지.
오래되고 그러니까.
자료 있으니까.
어.
그때 그 사람이 그랬거든. 왕, 그 원장이 나랑 같이 보면서 조금만 더 심하면은 디스크 흘러보니까 진짜 조심하라 했어, 그때 원장이.
응.
그러면 그거 가봐야 돼.
엄마?
그래.
그쪽으로 가야 돼.
응.
나한테 엄마가 그랬거든. 이제 엄마 이거 터지면 난리 나면 무조건 수술이네. 수술이다 그랬거든.
허리가 엄마 안 좋아 아직도?
그래요? 아니, 아파 안 먹어.
아, 또 허리만 안 좋은 게 아니라 이제 고관절이 아픈 게 된다게.
고관절이 아파. 지금 딱 그 시기 이제.
고관절 아프고 큰일 나네 엄마.
고관절 염증 생기면 그게 썩은다더만. 그러더만.
요거 요거 요거.
그럼 가봐야 돼 엄마.
그게 썩어 염증 생기면 썩은다더만.
아,
고관절이 아프면 엄마 이제 입은 누워 살아야 돼.
그래서 수,
그건 줄 알지?
나이 드신 분들이 연세 들면 거기가
고관절이야.
어째 고관절이 아플 거야 나는.
골반 애기를 많이 낳잖아.
그러고 뭐 앉아, 앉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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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을 많이 했잖아.
그러니까 아까 앉아 자세 자세.
어, 미나리 따는
앉아서 일하는 사람들 그런다더만.
성경 그래야 쪼그리고 이렇게 앉아서 하는 게.
고관절 안 좋아.
음, 그러고 그 뿡뿡 빨리는 미나리 비어갖고 막.
그게 그 힘이 들어가니까 그래.
그래갖고 그거 수술하면은 십오 년 그거 된대.
그때 그때 내가 머리 그것 같다.
그거 십오 년 하면 또, 또, 다,
미나리
고관절 고관절.
또 십오 년 또 해야 된대.
미나리하고 앉아서 미나리 따듬냐 뭉구고 따듬고 또
그게 들어가고
쪼그리가 앉기가 안 좋은 거야.
빨린 데서 비어갖고 니 아까를 맨날 아까 그래.
아니 오늘 이번에 거기 가서 검사해.
가면 토요일 날도 가, 토요일 날도, 토요일 날도 내가 전화 한번 해봐야 되겠구만.
오전 오전 진료인가?
응.
그때 아빠, 아빠 그때 갔을 때도 사람 겁나 많더만. 아빠 그때 목 아파서 근데 거기서 그냥 우리는 이런 거 하고 종합병원 가라 했는데 아빠랑 뭐야.
어, 아버지 있네 있네 조금만 주라.
거기는 사, 엄청 많아.
근데 아빠랑 갔었어. 우리 장모님 그래서 수술했는가? 허리.
어, 장모 거기 있었어.
거기야.
완전 좋아졌어.
네 장모 염증 다 좋아졌냐?
완전 날아다녀버려.
음, 진짜?
그냥?
어? 아예 목 그것도 오 미터 요 앞에서 못 갔는데.
수술 잘 됐네 없구만.
잘 됐다.
아, 수술이 잘 됐네.
진짜 잘 됐다.
근데 그 사돈하고 내가 이야기할 때 내 병세가 틀리더라.
진지 아파서 내 있다만.
틀리지 않아.
거기 거기가 광주에 그 전국에서 알아.
세상에 그런.
거기가 처음으로 생겨가지고 광주에서도
아니 전국에서 알아준다.
잘 되면 잘 되면.
그 사돈은
교수진들이 그러니까
좋대.
아, 그래?
난 가만히 있으면 안 아프거든.
임상 케 엄청 많고 그러니까 웬만하면 수술을 잘 안 하는 병원이 거기야.
근데 그 사돈은 가만히 있어도
어디냐?
우리
이름이?
아프고 걸어도 아프고.
병원
저기 거기가 이름이
누워 있어야 돼 무조건.
나
농성동
새우리 병원이야.
전화했어.
그래.
그런데 내가 무엇을 들지를
우리 병원이야 우리 병원.
근데 그
이게 두 개, 두 군데.
못한다는 게 그, 그 양반은 또 그렇게
여러 군데 있어. 근데 거기가 맨 처음에
그래갖고 거기에서 본,
아니, 농성동에서
생겼어.
본점같이 교수들이 교 거기에서 교수들이 빠져나와갖고 한
나눠지는 게.
나눠지니까 응.
대가 뭐 상무 뭐 어디죠 우리 병원 이렇게 생긴.
그지. 거기가 처음으로 생겼어 광주에서도.
이게 농성동 거기가 일 번 일 호점이잖아.
어, 일 호야. 일 호점.
내가 거기 갔었잖아.
그 첨단도 있고 상무지구도 있고 다 있는데 거기가 제일 일 호점이야.
음.
첨단은 돌파라고 소문났어.
첨단 세우리는?
응.
집에는 석가 하나 있어 있어?
아, 그만. 어, 하나 있어.
있어.
교수들이 잘하는 데로 가야 돼.
그
그러니까 우리 우리
잘 보고 판독을 잘해.
장모님 수술한 사람이 내가 보니까는 수술을 몇백 번이 몇천 번이 했더만 그 사람이.
그러니까 임상 경험이
아, 이천 몇 명 했다.
있으니까.
많은 양반이 거기 병원에 가 있어.
저, 저, 저 젊은 놈이 젊은 놈이 된대.
첫 번째 그 병원에
음.
그리고 우리들 병원이 나 허리 아팠잖아. 내 사이가 지금 나는 내 판독을 그렇게 잘한다 대.
그러니까 판독을 어떻게
우리들 병원이 하정도.
엠알아이.
하는가.